오늘은 수능 날 아침 7시 30분입니다. 저는 봉은사에 가서 우리 오늘 수능 치는 학생들 무사히 잘 치를 수 있도록 기도하러 가는 길입니다. 예, 옆에는 우리 그 사자 부대표님하고
셀피스틱 들고 <laughs> 모시겠습니다. 우리 대장, 사업본부 대장. 대장 언니랑
대장. <laughs>
일단 지금.
속속 입장을 하고 계시네요. 조금 있다가 국어 본령 치고 나면 여기 계시는 부모님들도 학생들과 똑같이 시험 치듯이
자, 우리도 이제 적어야죠. 마치고 이제 저희 어디로 가는 거예요, 이제?
지금 이제 대치센터를 가볼 건데 1년 동안 우리 학생들 노심초사 이렇게 관리 잘 해주시고 1년 내내 고생해 주신 선생님들한테 좀 인사 드리고 예, 서프라이즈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필요하진 않을까요? 대표님. 아, 서프라이즈. 정말 놀라실 것 같군요.
<laughs>
그러면 저희는 출발하겠습니다. 봉은사에서 대치동으로 이동 중입니다. 몇 가지 제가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제가 옆에서 본 산 증인으로서 10년을 봤어요. 10년을. 십수를 하실 때 가장 잘 쳤을 때와 가장 못 쳤을 때 해가 기억나는 몇 년도 몇 년도?
2006 수능
그 대박 났을 때는 혹시 남달랐는지 그걸 궁금해요. 왜냐면 늘 예를 들어 비슷비슷하게 쪽박인데 어느 날 대박이 났어.
시험이 잘 맞았지. 그러니까 하도 답답해서 수능 모든 10년치 넘는 모든 그 수능 정답을 분석을 해봤어.
아, 정답을 분석했다.
그래서 1번은 통계상 몇 번 나왔는지, 2번은 몇 번 나왔는지 막 이걸 해보니까 나름대로 규칙이 나와. 진짜.
아,
그의 수능 때도 역시나 80점까지는 그냥 이거는 내가 답지를 안 보고도 내가 정답을 체크할 정도로 그냥 완벽하게 맞췄다라고 생각을 했어. 나머지 역시나 4점짜리 5개가 별표 쳐져 있었고, 보니까 마침 2번이 그게 부족했어요. 총 수량이. 딴 거는 막 3개씩 4개씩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나머지 3개 객관식을 2번으로 몰빵을 했거든. 셋 다 맞았어.
우와.
그러고 수능 수학이 상위 1%가 떴어. 역대급.
그런데 왜 원하는 대학에 가지 못했을까가 여기서 비밀.
그래서 맞아. 그래서 세상에 공짜는 없더라.
세상에 공짜는 없어.
찍어서 맞춘 점수를 다 갉아먹었지. 원서를 잘못 써가지고.
아,
원서를 진짜 진짜 최악으로 못 써가지고.
나름대로 그때 그게 좀 한이 된 거지.
분석을 한 거지, 이제.
그러니까 그 점수를 가지고 학원을 갔는데 내보다 점수 낮은 애들이 다 막 연대 법대 다니고 있고 서울대 어디 뭐 과 다니고 있고 다 내 생각하고 완전 다르게 점수가 상관이 없는 거야.
이제.
한이 된 거지.
그래서 오늘 수능을 망쳤다고 해서 망쳤다라고 스스로 느낄 필요가 1도 없겠네.
생각하면 절대 완전 다르게 흘러.
결과는 갈 때 끝까지 가봐야 되는 거네.
항상 자포자기하면 끝이고 끝까지 나는 이 점수 약간 모자라더라도 이 대학을 무조건 가야 되겠다라고 하면 길이 열려.
그지, 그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동안 대치 잇올 스파르타로 도착했습니다.
<laughs> 대치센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생 많으십니다. 1년 동안 우리 학생들 마음으로 잘 관리해서 오늘 감사 인사 드리려고 잇올의 꽃 대치센터로 이렇게 와서 광역장님과 선생님들께 인사드리려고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전국에 사실 깜짝으로 선생님들께 케이크랑 싹 다 편지랑 대답이 되거든요.
아, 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사장한테, 그다음에 우리 서정희 실장님은 세계층 205명한테 편지를 직접 다 쓰셨어요.
왕희연 실장님 일 잘하신다고 얘기 많이 들었어요.
예.
이미 본사에서 유명 인사들이십니다.
예, 예.
진짜 유명 인사들이죠.
와.
자필로 작성하신 거예요?
네.
그쵸, 자필 손편지요.
와. 한 명 한 명 떠올리면서.
네, 떠올리면서 제가 출석부를 보면서 이제 하고요. 그 학생이 어떻게 생활했는지를 좀 어느 정도는 알고 새롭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마음이 좀 이상해지더라고요.
1년 동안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수능날 아침부터 봉원사 가서 기도하고 대치센터 선생님들께 감사 인사드리려고 왔다가 본사 들어가서 비상회의가 잡혀 있어서 회의를 하러 들어갑니다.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이제 우리 학생들 수능이 다 끝나 있을 텐데 오늘 학생들 하루 종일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오늘 쉬시고 내일부터는 원서 전략을 수능 공부하듯이 그렇게 아주 열심히 해야 끝에 제일 마지막에 웃을 수 있는 그런 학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저는 지금 본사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